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뉴스입니다. 떨어지는 낙엽을 보면서 해야 할 게 있죠? 바로 월동 준비입니다. 겨울의 문턱에 들어선다는 입동이 지나고 기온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월동 준비도 미리미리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요 시정뉴스입니다. 도농복합도시 용인시가 지난 11월 5일 용인실내체육관에서 제1회 용인시 농업인의 날 기념 행사를 가졌습니다. 용인 경량 전철 사업의 주관사인 캐나다 봄바디어사의 로랑 보도인 회장 일행이 지난 11월 1일 용인시를 방문했습니다. 용인시가 한국 주재 외교 사절단을 초청해 시의 인프라를 홍보하는 등 외자 유치 및 국제교류 활성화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용인시 4급 이상 간부 공무원들이 시의 주요 현안사항을 논의하고 행정의 경영 마인드를 도입하기 위해 워크숍을 가졌습니다. 용인시 공직자 200여 명은 지난 11월 9일 처인구 남사면에서 숲 가꾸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흔히 빼빼로데이로 알고 있는 11월 11일이 농업인의 날이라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용인시가 농업의 중요성을 알리고 농업인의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 용인시 농업인의 날 기념 행사를 가졌습니다. 용인시가 제1회 용인시 농업인의 날 기념 행사를 농업인과 일반 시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11월 5일 용인실내체육관에서 개최했습니다. 도시와 농촌이 상생하는 새시대 희망농업을 주제로 용인 농업 발전에 기여한 농업인과 관련 단체를 격려하고 생산자와 소비자가 함께 즐거움을 나누며 농축산물 직거래를 통한 도농 교류 활성화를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는 오전 10시 기념식을 시작으로 사물놀이와 장기자랑, 먹거리 장터 및 체험 행사 등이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아울러 볏짚 공예 전시와 용인시 특산품인 쌀, 채소, 과일, 버섯을 비롯해 성산 한방푸크, 한우람 등 농축산물 전시 판매 행사도 함께 열렸습니다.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지역에 살면서 뭐가 어떻게 나오는지도 정확하게 잘 몰랐는데 한 자리에 모아놓고 보니까 골고루 한눈에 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참 유익하고 좋은 것 같아요.
모쪼록 이번 행사가 계속적으로 발전돼 농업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새롭게 함은 물론 도시와 농촌이 상생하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용인 경량전철 사업의 주관사인 캐나다 봄바디어사의 로랑 보도인 회장 일행이 용인시를 방문했습니다. 서정석 용인시장은 지난 11월 1일 시를 방문한 용인 경량전철 사업의 주관사인 캐나다 봄바디어사의 로랑 보도인 회장 일행을 만나 경전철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 자리에서 서정석 용인시장은 용인 경량전철 사업이 국내 최초로 추진됨에 따라 협약 및 사업 진행 과정에서 문제점 및 불합리한 부분이 나타나고 있다고 지적하고 기존의 협약을 현 상황 및 국제관계에 맞게 합리적으로 개선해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경량전철 사업은 우리나라 다수의 지자체에서 추진 또는 검토 중인 사업으로 용인 경전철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전 국민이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다고 말하고 사업 진행 과정에서 재검토되어야 할 사항은 서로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합리적으로 개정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사업 주관사인 봄바디어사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해주기를 당부했습니다. 이에 로랑 보도인 회장은 금융약정에서 정한 당초 기준은 지켜져야 한다며 운영 수입 보장 등 금융협약 부분에 대해서는 자신들이 결정할 수 있는 여지는 많지 않으나 협의해야 할 사항이 있다면 협력할 자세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시는 이번 논의를 계기로 경전철 준공 이후 운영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용인 경전철 주식회사와 논의를 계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용인시가 한국 주재 외교사절단을 초청해 시의 인프라를 홍보하는 등 외자 유치 및 국제 교류를 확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8일 우즈베키스탄 등을 포함 한국 주재 17개국 외교사절단 일행이 용인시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다각적인 국제 교류 사업을 모색하고 있는 용인시의 초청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용인시를 홍보하고 상호 우호 협력을 다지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전 10시 시청에 도착한 외교사절 용인 방문단은 시 홍보 영상물을 시청하고 문화복지 행정타운을 둘러봤습니다. 이어진 환영 오찬에서 서정석 용인시장은 환영사를 통해 용인시의 주요 기업과 대학 및 관광지를 소개하고 대규모 첨단 산업단지 조성 계획 등을 설명하며 향후 교육, 문화, 예술뿐 아니라 무역통상, 외자 유치 투자 등 상호 교류를 활성화해 서로 윈윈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Well, we are very, very surprised and with the kind of dynamics that Yongin City. We are very grateful with the authorities and all the people that give us all the attention that we receive.
시는 앞으로 해외 선진 도시들과 자매 결연을 더욱 확대하고 투자 유치를 활성화해 세계 속의 선진 도시로 발돋움해 나갈 것입니다.
용인시 4급 이상 간부 공무원들이 시의 주요 정책 및 현안 사항을 논의하고 행정의 경영 마인드를 도입하기 위해 워크숍을 가졌습니다. 용인시 4급 이상 간부 공무원들이 지난 11월 2일 처인구 양지면에 위치한 청소년 수련원에서 재정 강화 및 시유지 활용 방안 등 시의 주요 현안 사항을 논의하기 위해 워크숍을 가졌습니다. 이날 워크숍은 관련 부서 담당 과장들로부터 주요 현안 사항에 대해 보고를 듣고 문제점 및 개선 방향과 향후 추진 방안 등을 자유롭게 토론하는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내년도 세입세출 예산에 대한 기본 운용 계획과 도시브랜드 개발 추진 현황에 대한 보고도 함께 있었습니다. 아울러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을 바로 알기 위해 트렌드를 읽는 것이 경쟁력이다라는 특강을 청취하는 등 오전 10시에 시작된 워크숍은 밤 8시까지 이어졌습니다. 모쪼록 이날 시정 발전을 위해 함께 고민하고 연구 및 토론된 내용들이 향후 관련 부서의 충분한 검토 및 보완을 거쳐 시의 경쟁력을 높이는 밑거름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가을의 정취와 낭만을 느낄 수 있는 것은 숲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 아닌가 싶은데요. 용인시가 겨울의 문턱에 선 11월에 숲 가꾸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용인시는 지난 11월 9일 처인구 남사면 일대에서 올 봄에 심은 잣나무 6천 그루를 돌보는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용인시 공무원 200여 명이 참가해 비료주기, 잡목 제거 등 어린 나무가 조기에 활착될 수 있도록 보살피고 녹화된 산림을 보다 가치 있는 자원으로 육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한 시는 도심 속 녹지 공간 확보를 위해 학교 숲 조성 사업과 1억 그루 나무 심기를 실시해 푸른 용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학교 숲 조성 사업은 학교 환경을 푸르게 변모시켜 청소년들의 정서 안정에 도움을 주는 사업으로 2003년부터 현재까지 학교 숲 47개를 조성 완료했으며 연말까지 6개소를 추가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시는 앞으로도 자연과 조화된 푸른 녹지 공간 확보를 위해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다음은 시 공지사항입니다. 11월부터 12월까지 우리랜드 체험교육을 실시합니다. 떡 만들기와 과학교실 등의 프로그램으로 매주 교육을 시작하는 일주일 전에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용인시 평생학습센터에서 레인보우 아카데미 공개 무료 특강을 실시합니다. 이달 23일 시청 3층 에이스홀에서 열리며 행복팡팡 부부사랑법이라는 주제로 김병후 박사의 강의가 마련돼 있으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국립발레단 초청 공연인 해설이 있는 발레 이야기가 이달 24일 여성회관 큰 어울마당에서 열립니다. 관람을 원하시는 분은 인터넷이나 현장 매표소에서 관람권을 예매하시면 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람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 정보입니다. 독일의 시인 괴테의 명언 중 오늘이란 너무 평범한 날인 동시에 과거와 미래를 잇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다 라는 말이 있죠. 하루하루를 열심히 사는 것이 과거와 미래를 모두 빛나게 할 수 있습니다. 소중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